근데 이 기신론을 크게 나누면 다섯 부분으로 나누죠. 다섯 부분으로. 크게 나누면은. 그 다음에 이 논서에 들어가기 전에 옛날 어른들은 반드시 부처님한테 귀하는 게송을 씁니다. 보면은. 응? 그래서 이 논을 쓰기 전에 부처님한테 귀하합니다 하는 귀경게가 있어요. 귀경게가 보면은. 귀경게가 보면은. 그리고 이 부처님 가르침을 논으로 잘 풀어놓고 마무리를 하게 되면 공덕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어. 이걸 공부한 사람들은 공덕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이 공덕을 나 혼자 가져야 돼요? 세상에 돌려줘야 돼요? 응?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으면 짐인데 세상한테 돌려주면은 전부 돌려주는 그 공덕으로 내 공부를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맨 밑에는 회향게가 있습니다. 회향게가 보면은 우리가 유식 삼십성 그렇게 이야기할 때 유식 삼십성에도 귀경게가 있고 회향게가 있어요. 돈의 입도 요문론 해가지고 그 책도 보게 되면 귀경게가 있고 회향게가 있어요. 보면은. 근데 귀경게나 회향게는 거의 비슷하게 했어요. 각각 다 다르게 했어요. 말 표현은 다 다르지만 내용은 거의 같은 거야. 거룩한 삼보한테 귀합니다. 어? 그게 귀경게고. 음. 그러면 이제 삼보에 대해서 조금 이제 설명을 하는 것이지. 유식적으로 설명을 한다든지, 저기 뭐야, 그, 어, 이제 그 기술의 어떤 내용을 가지고 설명한다든지 그런 게 있고. 그래서 이제 모든 논서는 이게 보면 귀경게하고 회향게가 있는데 이건 거의 같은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한 번씩 비슷한 내용을 봤겠어요, 안 봤겠어요? 아, 봤으니까 거저먹기야. 이거는. <laughs> 거저먹기야, 보면은. 그리고 우리가 이 글을 쓸 때 경에서는 서분, 정종분, 유통분 그렇게 나눠놔요, 보면은. 유통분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나눠놔요, 보면은. 근데 이 기신론은 다섯 가지로 나눴는데 그 서분에 해당이 되는 게 뭐냐? 인연분이라, 인연분. 왜 이 글을 쓰게 됐는가? 그 인연을 이야기해. 그 인연을. 그 인연을 이야기해 보면은. 그 인연을, 그 인연을 여덟 가지로 이야기해. 여덟 가지. 그 십칠 페이지 보게 되면은, 어, 논이라고 논의는 귀경게, 귀경게. 어, 그 다음에 이제 노원 삼 해가지고 노원 사에 가게 되면 이 내용은 다섯 부분을 설명하니, 에? 어떤 것들이 그 다섯인가 해가지고 이제 다섯 개 나누나요? 논을 쓰게 된 인연이 무엇인가를 설명하는 부분이요. 이게 인연분에 해당이 돼요. 인연분. 안 쓰셔도 돼요. 내가 계속 되풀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받아들여가지고 머릿속에 저절로 이제 이게 심어질 거예요. 둘째는 입의분이라. 입의분. 입의분. 어, 입이라고 하는 건 대승의 이치를 세우는 부분이에요. 입의분이라 그래요. 입의분. 그 입의분을 어떻게 했느냐? 대승의 법과 의는 무슨 내용인가를 간략하게 설명하는 부분이요. 대승의 법과 의는 무슨 내용을, 무슨 내용인가 이거 설명하는 부분에 보면은, 이 부분에 보면은. 근데 이 부분이 간략하지만은 기신론의 전체적인, 전체적인 내용 자체를 몇 글자 속에 딱 축약을 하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이 부분의 그 내용이 머릿속에 딱 뿌리 박혀져 있어야 되는데 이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그렇게 어려운 내용도 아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법과 의를 자세히 풀이하는 부분이요. 그래서 이걸 해석분이에요. 해석분. 해석분에 보면은. 그러니까 이 논을 쓰게 된 인연을 여덟 가지인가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는 대승이 뭐냐, 대승의 뜻이 뭐냐, 그래가지고 대승의, 대승이라고 하는 그 법과 의를, 어, 딱 그, 그 앞에 내세우는 분이에요. 입자. <clears throat> 입자는 세울 입자, 세울 입자. 어? 의, 의라고 하는 건 이치 의자라고 보면 되겠네, 여기서. 그래서, 어, 이 마음의 이치를 딱 세워서 설명하는 부분이 이 부분에 보면은 그 마음의 이치를 여기는 대승의 법과 의, 예? 그걸 그렇게 이제 표현한 거예요, 보면은. 그래가지고 대승의 법과 의를, 대승의 법이라고 하는 건 무엇이냐, 어? 그 이치는 무엇이냐, 어? 그래가지고 그것을 풀어내는 부분이 해석분이에요. 해석분 보면은. 해석분. 해석분에 보면. 그래서 여기에서는 해석분에 대한 내용이 제일 많습니다. 해석분에 보면은. 그리고 이제 그 해석을 전부 쭉 해주고 난 다음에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에 대해서 믿음을 내고 수행을 해야 되거든요, 보면은. 그러니까 여기에다 믿음을 내고 수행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 부분이 수행 신심분에 보면은. 이걸 바꿔서 신심 수행물이라고 해도 좋아요, 보면. 응?
근데 우리 불자들이 믿는다 그러면 뭘 믿어야 돼요? 믿는다 그러면 뭘 믿어야 돼요? 어? 부처님 마음을 믿어야지. 근본 이치 부처님의 마음을 믿어야지. 보면은 부처님의 마음을 참 믿으면서 그 부처님 마음을 이야기해 주시는 분이 누구예요? 부처님이잖아요, 보면. 응? 그 부처님 마음을 이야기해 주는 게 법이잖아요, 보면은. 그 법을 실천하는 게 누구예요, 보면은. 응? 승, 청정승가 여러분들이에요, 여러분들 보면. 여러분들이 배우면은, 여러분들이 배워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서 남한테 설명을 해줄 수 있어야 되거든, 보면은. 그래서, 어, 우리가 이 믿음이라고 하는 건 네 가지를 믿는데 불법승 삼보는 기본이고, 이 불법승이 어디에서 나왔느냐? 법실에서 나왔잖아. 부처님 마음에서 나왔잖아. 대승에서 나와야 하잖아, 보면은. 뭐 대승을 믿어야 돼. 대승의 근본이 이치야. 어? 그게 법신에 보면은. 음. 그래서 근본을 믿고 불법승 삼보에 할 때 이게 네 가지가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딱 확립이 되게 되면 그 부처님 가르침에 따라 가지고 수행을 하는 거예요, 보면은. 수행을 하는 거예요, 보면은. 근데 우리가 수행을 할 때, 어, 보살들은 뭘 가지고 수행을 해요? 이게 대승, 그럼 보살하고 연계가 되잖아. 보살하고 연계가 되면 보통 보살이 수행하는 게 뭐예요? 육바라밀. 에? 육바. 여기 육바라밀 이야기를 해요. 육바라밀 이야기해 보면은. 근데 여기에서는, 음, 수행을 할 때 수행 오문이라 그래가지고 보시지계 인역 정진은 따로따로 나가고, 보시지계 인역 정진은 따로따로 나가고 선정과 지혜를 하나로 묶습니다. 선정과 지혜를 하나로 묶어요, 보면은. 우리가 능엄경에서 봤을 때 선정은 사마타 부처님 마음이라 그랬고, 아, 지혜는, 아, 지혜는 사마타라 그래가지고 부처님의 지혜라고 이야기를 했죠, 보면은. 근데 우리가 공부를 하고 나서 보니까 선정 속에 지혜 있고 지혜 속에 선정이 있다 그러잖아요, 보면은. 이게 두 개가 한꺼번에 가는 거예요, 따로따로 가는 거예요? 한꺼번에 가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이 대승 기신론에서는 선정과 지혜를 하나로 묶어서 이야기를 해보면은, 선정과 지혜를 하나로 묶어서 이야기하는 것을 보시, 뭐야, 그, 보시, 시문, 지계, 계문, 인욕, 인문, 응? 정진, 어, 정진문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선정과 지혜를 묶어가지고 지관문이라 그래. 지관문. 이 그칠 지자는 사마타야. 그칠 지자는, 어, 대, 한 대상에 집중을 해가지고 망념을 그치는 거야. 그게 지관이에요, 보면. 관관 이것은 무사한 이치를 통찰하는 거예요, 보면은.
한 곳에 집중을 해서 마음이 비어져 가지고 집중력이 강해질 때 통찰하는 힘이 강해지는 거예요. 통찰하는 힘이 강해졌다. 이, 이 소리는 집중하는 힘이 따라간다는 것이거든. 그러니까 쥐가 문이 한꺼번에 붙어가요, 보면. 여러분들은 육바라밀에 대해서 지긋지긋하게 이야기를 들으셨어요? 안 들으셨어요? 예? 들었죠? 육바라밀 다 알아요? 몰라요? 어, 그러면 그 공부 끝난 거야. <laughs> 불법승 삼보 믿고, 어? 부처님 마음 거기에 의지를 해서 신심을 낸단 말이에요. 보면 요것도 여러분들 다 하고 있는 거죠. 요것도 끝나는 거예요, 보면. 그러니까 수행 신심분이 아, 네 번째 나오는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거기서 크게 안 벗어나요. 응? 다 이제 기신론의 입장에서 이리저리 이야기를 하는 것이 이게 네 번째 부분. 그러면은 우리가 수행, 믿음을 통해서 수행을 하게 되면 부처님 가르침을 우리가 이제 깨치잖아요. 알아가잖아요, 보면은. 깨치고 알아갈수록 우리 삶의 질은 높아져요, 낮아져요? 응? 삶의 질은 높아지잖아요, 보면. 삶의 질이 높아지면은 이걸 남들한테 권해요? 나만 그냥 혼자 갖고 있어요? 예? 어, 권해야 되죠, 보면은. 그래서 남들한테 이 수행을 권하는 거예요. 그게 권수야. 아, 이 수행을 해보니까, 야, 오욕락에 젖어가지고, 어? 어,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몰려다니면서 구경하고 먹고 마시고 이것보다 훨씬 좋더라 말이야. 어? 이걸 하니까 뭔가 마음이 맑아지면서 마음이 안정이 되면서 행복의 질이 굉장히 높아지는데 나는 이게 너무 환상적이야. 어? 나 혼자 이게 미안하니까 너도 해. 이렇게 이제 권하는 거야, 보면은. 그러니까 수행을 권하면서 이 수행을 하면 이런 이익이 있습니다. 이익을 보여주는 게 권수 이익분이라 그래요, 보면. 그래서 이 기신론을 크게 나누게 되면 인연분이 있어요. 이 기신론이 어떻게 씌어졌는가, 어떤 목적으로 씌어졌는가, 그 인연분이 있고, 인연분을 설명하고 난 다음에 부처님 마음을 쫙 드러내가지고, 음, 드러내가지고 큰 전제를 탁 하는 부분이 입이분이야. 입이분. 세월 입자. 어? 의자는 뜻자라고 하기도 하고 이치 의자라고 하는데 이치라고 보면 되겠네. 대승의 이치를 탁 세우는 그런 내용에 보면은. 그러면 이치를 딱 세워서 이게 부처님 마음에 착 던져주면 세상 사람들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보면은. 모르는 이유가 뭐냐? 생멸심이 그득해가지고 그걸 모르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해석을 해줘요, 해석을. 응? 그래서 그 이 부분 해가지고 이 부분 큰 덩어리를 내놓고 난 다음에 세세한 부분을 잘근잘근 잘근잘근 나눠가지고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주는 부분이 해석분이에요, 해석분 보면.
그래서 그걸 다 풀이를 해주고, 풀이를 해주고, 아, 거기에 대한 그 믿음을 내서 수행을 해가는 게 수행신심불이에요. 수행신심불. 거기에서 이익 나오는 수행의 그 이익이 있어서 그 이익을 보여주면서 수행을 권장하는 것이 권수이익불이에요, 보면. 그러니까 대승기신론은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눠진다. 좀, 예, 대승기신론 그림이 들어와요? 아, 그림이 들어와요, 보면은. 아.